금요일 오후에 설레는 퇴근길. 그동안 우리가 막연히 꿈꿔왔던 일들이 이제 곧 손에 잡힐 듯한 현실로 다가오려고 합니다. 문득 예전을 떠올려 봅니다. 처음에 주 오 일제가 도입된다고 했을 때 마음이 어떠셨나요? 토요일에 쉬는 게 어색해서 정말 이렇게 쉬어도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왠지 모를 불안감과 설레임이 교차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어느덧 그 낯설었던 풍경은 우리의 당연한 일상이 되었죠. 이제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노동시장에는 그때보다 더 거센 대격변의 바람이 불어올 예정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누군가는 의구심을 품고 누군가는 기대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흐름을 미리 읽어내지 못한다면 나만 뒤처진 채 막막한 노후를 준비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의 평범했던 일상이, 그리고 매일 발을 들이는 일터가 조용하지만 아주 뜨겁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정부가 고령자 고용 확대와 주 사 점 오 일제, 그리고 포괄임금제 개선이라는 세 가지 중요한 카드를 꺼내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들은 단순하게 법이 바뀌는 것을 넘어서 우리가 일하고 쉬는 방식 그 자체를 완전히 다시 써내려가는 거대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과연 이 물결은 우리의 내일을 어떤 모습으로 바꾸게 될까요? 이런 변화들은 단순히 딱딱한 법전 속 문구나 제도가 바뀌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하고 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방식 그 자체를 완전히 다시 써내려가는 거대한 여정에 가깝습니다. 과연 이 거대한 물결은 우리의 내일을 어떤 빛깔로 바꿔놓게 될까요? 그 변화의 중심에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의 눈길이 머무는 대목은 단연 정년 육십오 세를 둘러싼 뜨거운 논의입니다. 현재 우리는 법정 정년인 육십 세에 정든 직장을 떠나더라도 국민연금을 받기까지는 적어도 삼 년에서 많게는 오 년이라는 긴 시간을 속수무책으로 견뎌야 합니다. 이른바 소득 절벽이라고 갑자기 수입이 끊기는 절벽 앞에 서게 되는 거죠. 이 막막한 공백을 어떻게 채우며 살아갈지 그 절실한 물음에서 우리의 고민은 시작되었습니다.
만약 지금 마흔다섯인 직원이 육십오 세까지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세상이 온다면 어떨까요? 아마 연금이 나오기 전까지 그 고달픈 보릿고개를 조금 더 수월하게 넘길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한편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들려옵니다. 청년들의 일자리가 줄어들지 않을지, 혹은 기업의 인건비 부담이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커지지 않을지, 이런 걱정들이죠. 정부는 이 까다로운 숙제의 해답을 찾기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사실 연금 수령만으로 풍족한 노후를 꿈꾸기에는 여전히 부족함이 많습니다. 하지만 정년이 연장된다면 그만큼 국민연금 의무납부 기간도 자연스럽게 늘리고 미래의 연금액을 더 확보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은퇴 후의 삶을 조금 더 단단하게 설계할 소중한 시간을 벌 수 있다는 점에서 이건 분명히 우리 삶의 지형을 바꿀 수 있는 큰 의미가 있는 변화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을 가장 설레게 할 주 사 점 오 일제입니다. 사실 대한민국은 여전히 오이시디 국가 중에 노동시간이 가장 긴 나라 중 하나로 꼽히고 있다죠. 연간 노동시간으로 따져보면 평균보다 무려 백팔십오 시간이나 더 일하고 있는 셈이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시범사업은 어쩌면 우리를 옥죄던 이 긴 노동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쉴 틈을 선물하려는 소중한 첫걸음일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주 사 점 오 일제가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된다면 어떨까요? 이건 단순히 일하는 시간이 줄어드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금요일 오후에 짧은 휴식을 연차와 살짝 결합해서 완벽한 이 점 오 일 혹은 삼 일의 연휴를 만끽할 수도 있고, 격주로 돌아오는 금요일 휴무를 이용해서 홀가분하게 여행을 떠나는 상상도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조금 일찍 퇴근한 그 빈자리에 그동안 바쁘다고 핑계로 미뤄뒀던 취미나 가족과의 시간을 채워 넣을 수도 있겠죠. 이 작은 영 점 오 일의 여유, 이게 우리 삭막했던 우리 삶에 어떤 빛깔의 활력을 불어넣어 줄까? 벌써부터 기분 좋은 바람이 불어오듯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기분 좋은 휴식들이 우리의 온전한 권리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풀어야 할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포괄임금제라는 이름 뒤에 가려진 오랜 관행을 바로잡는 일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기록되지 않은 노동시간이 노동자의 삶을 얼마나 무겁게 짓누르고 위태롭게 만들었는지 뼈아프게 목격해왔습니다. 이제는 연장수당이나 휴일수당을 기본급에 대충 뭉뚱그려서 지급하던 방식에서 단호히 벗어나야 합니다. 내가 실제로 일한 시간을 투명하게 기록하고 또 그에 합당한 정당한 보상을 받자는 지극히 당연한 상식을 회복하려는 것이죠. 물론 여건이 넉넉하지 않은 영세기업들에게는 이런 변화가 당장 넘기 힘든 높은 벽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그렇기에 정부에서도 인프라 구축 지원 같은 실질적인 보완책을 마련해서 그 간극을 좁히고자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누군가의 보이지 않는 희생을 발판 삼아서 유지되는 노동이 아니라 내가 정직하게 흘린 땀방울이 온전히 존중받는 일터. 우리는 지금 그런 건강하고 상식적인 노동으로의 전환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우리 모두의 삶을 조금 더 다정하고 정의로운 방향으로 이끌어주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정년 육십오 세, 주 사 점 오 일제, 그리고 포괄임금제 폐지. 언뜻 보기에는 각기 다른 정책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이들은 모두 하나의 지향점을 향해서 긴밀하게 연결돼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몇 살까지 일터에 머물며 삶의 현역으로 남을 것인지, 일주일 중에 얼마만큼의 시간을 나 자신을 위해서 온전히 쓸 것인지, 그리고 그 수고에 대한 대가를 얼마나 공정하게 보상받을 것인지에 관한 거대한 퍼즐 조각들이기 때문입니다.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흩어져 있던 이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 맞춰지기 시작하면 우리 삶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풍경을 그려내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가슴 벅찬 설렘과 기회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는 지혜를 모아 세심하게 풀어나가야 할 숙제가 되겠죠. 분명한 것은 이제 우리는 일이 중심이 아닌 삶이 중심이 되는 시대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내일을 꿈꾸고 계신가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기분 좋은 바람이 되어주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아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